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대구 북구 칠곡 삼지구입니다. 칠곡 삼지구 자주 오네요 요즘.
칠곡에 맛집이 많아요.
은근 맛집이 좀 많이 숨어 있지. 오늘 가볼 곳은요, 이게 바지락 칼국수로 이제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되는 어, 가게인데, 이 바지락 칼국수가 경기도 평택이나 화성 이쪽에도 꽤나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대구 칠곡점도 생겨가지고 오늘 가서 맛을 한번 볼 거고요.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요,
대구 북구 팔거천 동로 이백십칠 백삼 호.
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오실 분들은 여기 바로 팔거역입니다. 팔거역에서 내리면 도보로 백 미터 정도 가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주차장은 여기 건물 뒤편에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여기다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점심시간대 같은 경우는 식당 앞쪽 뒤쪽이 길가, 길가에도 주차를 하셔도 단속을 점심시간대는 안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짠! 고향 엄마 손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생바지락이거든. 왜 생바지락 빼는데?
네.
<laughs> 그럼 오늘도 들어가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릴게요. 오, 내부 깔끔하네요. 메뉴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래요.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은 셀프입니다. 키오스크 이용하면 될 것 같네요. 현금 결제는 카운터에서 바로 하시면 되고요.
키오스크 주문 한번 해봅시다.
벌금 바지락 칼국수 인기 맵기?
어, 그리고
고추 넣기.
어, 주문 담기 내 거는 어, 나 벌교 꼬막 비빔밥.
고추 넣기. 벌교 꼬막 비빔밥. 아, 사이드 메뉴.
어, 어, 그거까지 끝.
맛보기 보쌈. 카드 이만 육천 원.
얼마야? 이만 육천 원? 오, 가격도 괜찮다.
확인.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셀프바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시면은 여기 배식구가 있어요. 음식을 직접 받아 가셔야 되고, 다 드시면은 퇴식대 있습니다. 여기다 올려다 놓으시면 됩니다.
많이 와요. 그리고 요 근처에 병원이 있어갖고 어르신분들이 많이.
비주얼이,
요거는 요 곱창김에다 비벼서 싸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이게 딱 혼자 딱 먹을 수 있게끔 이래 나온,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네.
진짜
음. 오, 이 꼬막 비빔밥 장난 아니네. 맛보기 보쌈. 오, 깔끔하다, 전반적으로.
맛있겠다. 음.
진짜.
일단 음.
오, 바지락.
바지락 밑에 많이 깔렸네. 국물 먼저. 음, 아, 시원하다.
어때?
음.
응?
아, 시원해.
<laughs> 뜨겁나?
음. 음.
벌교 꼬막 비빔밥입니다. 꼬막. 양 어마무시하게 맛있습니다, 진짜.
음.
아, 한번 싹 한번 비벼보세요. 아, 향이 진짜 끝장납니다. 그리고 이 꼬막이 냉동 꼬막이 아닌 생꼬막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네요. 음, 음, 나도 이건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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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음, 양념장이 엄청 맛있다.
음.
음, 칼국수 국물 같은데, 바지락, 어, 또,
바지락탕?
음, 바지락, 음, 바지락 칼국수 육수 같은데, 음, 이것도, 어, 맛있다.
음.
벌교 꼬막 비빔밥입니다. 요거 시키시면은 곱창김까지 같이 주세요. 여기에 끝.
음. 음.
바지락 엄청 많아.
그렇지. 칼국수는 김치지.
김치 맛있다.
음. 야, 이게 보쌈은 있는데 <laughs> 막걸리가 없어가, 야, 뭐.
쌈이 어쩔 수 없이 여기 룰을 따라야 돼.
그래, 오늘 좀 참아라.
어. 어.
음. 보쌈, 보쌈. 너무 양념장 매콤하니 맛지기네.
약간 좀 달달한 맛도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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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양념장이.
아싸. 양념 푹 찍어가. 맛있겠다. 음, 달달하네.
어, 수육도 맛있다.
음, 수육 맛있다. 잡내 하나도 없네, 진짜.
면이랑.
음, 잡내 하나도 없이 부드럽다. 수육 엄청 부드러워. 왜 한 바퀴 뺑그르, 한 바퀴 뺑그르 돌리는 이유가 뭘까?
음.
면에도 간이 어느 정도 돼 있네.
음.
면 자체가 맛있다. 먹어보니까.
아, 맛있네.
잘 먹네.
음. 청양고추.
청양고추? 안 맵나? <laughs> 어, 숟가락질이 안 되노. 음.
상추가 없으니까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김에 싸 먹어요.
음, 김에 싸 먹어도 괜찮다, 맛있다.
음.
자, 막걸리가 좀 좀 아쉽네.
괜찮아. 어제 많이 먹어서.
어제, 어제 시계 먹긴 시계 먹었다니.
음.
음, 꼬막 진짜 많다.
음.
음, 아, 이 소스도 아, 매력적입니다, 진짜.
다 먹었다.
소스 되게 맛있네. 깔끔하게 그냥. 어휴, 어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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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괜찮다. 야, 다 먹네.
아, 배부르다.
웬만해서 우리 쌈녀가 이거 한 그릇 다 먹는 경우가 잘 없는데. 얼큰 바지락 칼국수 정말 얼큰하고 맛있습니다. 바지락 한 그릇에서 나오는 게 이만큼 나옵니다. 이만큼. 와.
엄청 많아. 생, 생바지락이랑.
음. 그리고 벌교 꼬막 비빔밥도 진짜 꼬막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진짜 아, 아낌없이 넣어주시는, 끝까지 막 식, 식감도 좋고, 양념이, 비벼 먹는 양념이 여기도 양념장도 독특한 맛이 있는데, 어, 이게 또 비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맛보기 보쌈도 부드럽고 잡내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오늘도 맛있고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